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나는 수업 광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삼 단원 사랑이 가득한 우리 집 두 번째 시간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요 예요. 교과서는 사십이 쪽부터 사십오 쪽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가족에게 고마웠던 일이나 미안했던 일, 이걸 떠올려보고 내 마음을 사랑의 쪽지에 담아 가족에게 전해본다고 했어요. 그래서 엄마 항상 응원해줘서 고마워요. 감사해요. 아빠, 아빠 말씀 안 들어서 죄송해요. 이렇게 감사했거나 고마웠거나 미안했던 일 전해드렸나요? 음, 전했던 친구들은 잘하셨고요. 못 전했던 친구들은 오늘이라도 꼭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행복한 가정은 과연 어떤 가정을 말하는 걸까? 행복한 가정, 아무래도 화목한 가족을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서로 배려하고 아껴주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 가족들이 바로 행복하고 화목한 가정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오늘의 내용입니다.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가족 사이에 지켜야 할 것과 해야 할 일을 알아보고 이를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사랑이네 가족이라는 이야기가 있네요. 이 이야기를 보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먼저 그림을 보니까 엄마가 팔을 다치셨네요. 엄마 팔을 다치셨어요. 그래서 깁스를 하고 있는데 집이 너무 엉망이야. 막 지저분해. 빨래도 그렇고 설거지도 안 돼 있고. 그래서 고민을 하죠. 집안일 하라고 말할까? 아니야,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근데 결국 엄마가 다 진행을 하네요. 표정이 뿔나 있죠. 엄마가 뿔났다! 그래서 엄마가 얘기합니다. 팔이 아파서 힘든데 아무도 집안일을 하지 않아서 속상해. 그러니까 이제 아빠랑 아들들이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아, 팔이 아프다는 걸 깜빡했지 뭐야. 엄마, 저희가 집안일을 할게요 하면서 지금 아빠가 밥을 차린 것 같네요. 그리고 아들들도 집안일을 한다고 하니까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네요. 자, 영상 보고 봅시다. 자, 영상 잘 봤죠? 사랑의 어머니께서 속상해 하시는 까닭은 무엇인가요? 왜 속상해 하셨죠? 바로 가족들이 엄마를 배려하지 않아서였죠. 엄마 아픈데 아픈 엄마를 배려하지 않았어요. 그럼 여러분들 교과서에 적어보시고요. 엄마를 배려하지 않아서. 두 번째 질문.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가족 구성원들이 해야 할 일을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어떤 것들을 해야 할까? 그러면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함께 돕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를 한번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교과서에 적어볼게요.
자, 그럼 오늘은 이제 첫 번째로 공감 이름표, 그리고 사진 놀이 이렇게 두 가지 활동을 진행해 볼 거예요. 어떤 건지 한번 보자고요. 첫 번째, 공감 이름표. 공감 이름표? 과연 이건 무엇일까? 사십삼 쪽이에요. 사랑이네 가족의 공감 이름표를 보며 가족과 행복하게 지내기 위한 대화 방법을 알아보고 우리 가족의 공감 이름표를 만들어 봅시다. 자, 그럼 엄마가 아빠에게 듣고 싶었던 말. 집안일을 함께 해야 하는데 이제는 같이 하도록 해요. 음, 엄마가 아픈단 말이야. 팔이 아팠는데 아빠한테 좀 이런 말을 듣고 싶었어. 그리고 사랑이에게는 엄마, 여러 가지 일을 하느라 힘드시죠? 청소는 제가 할게요. 뭐 정리는 내가 제가 할게요. 이런 얘기를 듣고 싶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과연 서로에게 어떤 말을 많이 하나요? 여러분들 가족은요? 가족끼리 어떤 말을 서로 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고민해보고요. 나는 어떤 말을 많이 하는지. 그럼 나는 뭐 엄마 오늘 저녁밥이 맛있어요. 아빠 감사해요. 엄마 사랑해요. 뭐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있겠죠. 여러분들이 하는 그런 말들 한번 적어보고요. 그 다음에 가족들 중에 두 명만 더 적어보자고요. 아빠일 수도 있고, 또 형일 수도 있고, 언니일 수도 있고, 동생일 수도 있고, 엄마일 수도 있겠죠. 뭐, 아빠는 이런 말들을 많이 한다. 누구야? 방 청소를 깨끗이 하자. 또 동생한테는, 동생은 또 이런 말을 많이 해. 이것 좀 가르쳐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한번 교과서에 적어봅시다. 과연 평소에 가족끼리 어떤 말들을 많이 하는지. 칭찬을 많이 하나요? 도움 요청하는 걸 많이 하나요? 한번 적어보세요. 자, 이번에는 내가 우리 가족에게 듣고 싶어하는 말 생각하며 공감 이름표를 만들어 보자고 합니다. 가족이 나에게 듣고 싶어하는 말은 무엇인지 가족과 함께 생각해보고 실천해보자고 하네요. 그럼 내가 누구에게 듣고 싶은 말? 나는 엄마에게 듣고 싶은 말. 아빠도 좋고요. 형도 좋고 누나, 동생도 다 좋습니다. 가족 중에 한 명 고르면 돼요. 그래서 엄마에게 듣고 싶은 말로는 오늘도 너무 잘했어. 그리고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이런 말을 듣고 싶을 수 있겠고요. 또 누가 나에게 듣고 싶은 말. 선생님은 누나라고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누나 말 잘 들을게. 우리 누나 최고. 이런 말들을 아마 누나가 듣고 싶지 않을까 싶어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교과서에 적어보도록 합니다. 여러분들이 누구에게 듣고 싶은 말인지, 그리고 누가 나에게 듣고 싶은 말인지 이걸 적어보도록 하자고요.
자, 두 번째, 사진놀이입니다. 사진놀이, 그게 뭘까? 사진놀이가 뭘까? 한번 보자고요. 사십사 쪽으로 넘어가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해야 할 일을 생각해보고 사진놀이를 하며 연습해봅시다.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부모님께서 청소하실 때 도와드리는 것은 어떨까? 라고 하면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먼저 생각해보자고요. 그러면 이제 어떤 주제를 정하겠죠. 여기는 돌아오실 때 인사를 잘하는 걸 주제로 정했네요. 그래서 주제를 정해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해야 할 일, 뭐 인사하기, 청소를 도와드리기 이렇게 주제가 있겠죠. 한 가지만 한번 정해보자고요. 그 다음에는 각자 역할을 정하고 네 번의 정지 동작으로 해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찰칵, 두 번째 찰칵, 세 번째 찰칵, 네 번째 찰칵. 자, 그래서 첫 번째 얘기하는 와중에 부모님께서 오셨네요. 그래서 부모님을 봅니다. 세 번째는 인사를 해요. 네 번째는 서로 껴안고 있네요. 안아주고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네 동작으로 같이 모든 분들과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 다음에 동지 동작, 정지 동작을 보고 다른 모둠의 친구들이 과연 이게 어떤 상황인지 한번 맞춰보는 그런 활동입니다. 사진놀이 쉽죠? 여러분들이 묘사를 하면 어떤 상황인지 다른 모둠이 맞추는 거예요. 자, 그럼 모둠끼리 한번 구상해 보자고요. 지금부터 모둠끼리 어떤 상황인지 딱 한 가지 상황이에요. 한 가지 상황을 정해보는 거예요. 정해보고 연습도 한번 해봅시다. 근데 다른 모둠만 들리면 안 돼요. 조용히 연습해보세요. 자, 그럼 이제 준비 다 됐나요? 자, 준비됐으면 지금부터 모둠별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사진놀이 잘 해봤죠? 이제 사십오 쪽으로 넘어가서요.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을 정하고 실천한 것을 다짐해 봅시다. 교과서의 빈 공간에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내가 실천한 일을 써보자고 합니다. 원래 여기 큰 종이에 써보라고 했는데 선생님은 그냥 빈 공간에다가 쓰기로 했습니다. 빈 공간에다가 엄마, 아빠, 앞으로 제 방 청소는 스스로 할게요. 오빠, 앞으로 바르고 고운 말 쓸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내가 해야 할 일 하나 정해봅시다. 써볼게요. 빈 공간에다가 그냥 한번 써보세요. 주위에 흰색 공간들 많이 있죠? 써봅니다. 그리고 방법이 일, 이, 삼이 있는데요. 그 중에 우리는 삼으로 한번 해보죠. 모든 친구들에게 한 명씩 돌아가면서 알려줍니다. 저는 앞으로 어떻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시작해보세요.
그 다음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일주일 동안 실천할 내용을 쓰고 이를 꾸준히 실천해보자고 합니다. 여러분들 실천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방금 얘기했던 그 약속, 그걸 약속 적고요. 날짜도 적어본 다음에 오늘부터 일주일간 적어보자고요. 그리고 실천하는 거예요. 동그라미 두 개, 동그라미 하나, 세모 이렇게 실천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가족의 문제를 함께 풀어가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자고요. 알겠죠? 여기까지 신나는 수업 광티비였고요. 여러분들 유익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힘이 날 수 있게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안녕, 안녕.